근데 한때 같이 공당 생활 하셨던 분들 자유한국당 많이 계시잖아요.
음. 네.
변호사잖아요, 이재명 후보가.
음, 음, 음.
그리고 보도금지 가처분이 받아들여졌을 정도인데 저거를 이제 선거 때라고 요즘 경기대첩이라고 부르더라고요.
네, 네.
거기를 저거를 공개하는 자유한국당의 입장도 참 궁금하기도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또 황당했던 게 이재명 시장님이 이제 돌아가신 형님이 이제 있잖아요. 그 이재선 씨라고.
네.
근데 네, 돌아가셨어요.
자유한국당에 계셨.
근데 그분이 공교롭게 이제 그, 그 병원에 이제 다니셨었는데 제 동생이 의사인데 제 동생한테 치료를 받으셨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어머.
예.
아, 그래요?
예. 근데 이건 뭐 그 이상은 공개하면 안 되겠지만 어쨌든 그런데 그분이 굉장히 그 당시에도 억울하다부터 시작해서 동생한테 여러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오. 응. 아, 토로를 했었다.
예, 그래가지고 뭐 동생 때문에 힘들다라는 거는 예를 들어 그 당시에 이제 이재명 시장과의 갈등 때문에 힘들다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동생은 뭐 제 동생은 제가 정치하고 있지만 정치 아무것도 모르는 애예요.
어, 네.
근데 예, 근데 동생이 가끔가다 저한테 하, 이재명 시장 동생, 예, 그 형님이 오셔가지고 또 이제 막 그 문자 온 거 보여주고 이렇게 하면서 막 이렇게 막 하셨다고 이렇게 하시는 거 보면서 가족 간에 굉장히 좀 불화 같은 게 좀 있긴 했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긴 했어요.
아, 동생 있는지도 몰랐어요, 저는. 어, 어, 예. 그러니까 이재명 뭐 잘 그 상황을 저희는 아무도 알 수 없지만 이재명 후보의 입장에서는 형의 엄마를 폭행했기 때문에 내가 굉장히 화가 난 상태였다.
근데 그래서 저는 뭐 그런 전후 사정이 있겠죠, 당연히. 이재명 시장이 뭐 그 들어보니까 굉장히 막 화가 난 것 같던데 사람이 화날 때는 뭐 이유가 있을 테니까 저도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막말로 몰아가겠죠, 자유한국당에서.
그렇죠? 네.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